A 플러스 B 플러스 C는 3, 0을 만족하는 정수 ABC네. 자, 그럼 이거 좀 보게 되면은 문자를 좀 통일합시다. 문자를 한 문자 통일하려니까 C는 여기서 3 마이너스 A 플러스 B로 하고, 그 다음에 요거는 A, B, 그 다음에 플러스 C로 묶으면은 A 플러스 B가 나오는데, 자, C 대신에 이걸 대입합시다. 그러면은 AB 플러스 C 대신에 3 마이너스 A 플러스 B, 자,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는 자, 0이 되는 거죠. 자, 이제 전개합시다. 전개를 하면은 요거 두 개 먼저 전개를 하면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, 됐죠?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하면은, 요거 하면은 플러스 3 A 플러스 B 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AB. 자, 그 다음에 계속 전개합니다. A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3A 그 다음에 플러스 3B 플러스 AB는 0. 마이너스를 다 곱하면서 좀 A로 내림차순 A제곱 됐죠? 그 다음에 너무 복잡하나 그러면은, 자, 여기 A가 있고, 그죠? 요거 마이너스 A, 마이너스 AB죠. 마이너스 AB 그 다음에 여기 플러스 3A가 있죠. 그죠? 그러면 이제 이거 A로 묶으면은 마이너스 B 플러스 3인데 마이너스를 다 곱했다 치면은 플러스 A하고 B 마이너스 3을 해주면 되죠. 이렇게 해주면 되고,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뭐 이제 여기 마이너스 B제곱, 그럼 플러스 B제곱이 됐고, 이거는 마이너스 3B 이렇게 해서 0 되겠죠? 따로 이렇게 해놓으면 되잖아요. 그죠? 마이너스 곱할 때 암산이 어려우면은, 그죠? 이렇게 해놓고 하면 되죠. 자, 여기서 우리 A가 정수잖아요. A, 그죠? 그 A, 이게 뭡니까? 정수근을 가져야 되잖아요. 그럼 이게 맞습니까? A가 정수니까 정수근 가져야 되죠. 이게 정수근. 정수근을 가지라는 말은 실근을 가진다는 말이죠. 그죠? 실근을 가지려면은 D는 B-3제곱 마이너스 4하고 그 다음에 B제곱 마이너스 3B가 0 이상 돼야 되잖아요. 그죠? B제곱 마이너스 4B제곱 하면 마이너스 3B제곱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6B 플러스 9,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12B 이게 0 이상 돼야 되죠. 3b제곱 제곱, 그 다음에 이거는 6b인데 마이너스 6b, 그죠? 다 마이너스 곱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9, 이게 0 이하가 돼야 되고, b제곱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3이 0 이하. 그러면 이제 b 마이너스 3, b 플러스 1이 0 이하. 자, 됐죠? B 마이너스 3 맞죠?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b. 그래서 결론 마이너스 1 이상 b가 3 이하가 되죠. B도 정수잖아요. 그죠? 그럼 b가 될 수 있는 거는 마이너스 1, 0, 1, 2, 3이 됩니다. 자, 첫 번째 b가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이면은 자, 여기다 다 대입을 합니다. A제곱 마이너스 1로 마이너스 4a, 그 다음에 1하고 1 플러스 3은 0 되죠. 그러면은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는 0 되고, 그러면은 a 마이너스 2 제곱은 0, a는 2가 됩니다. 그죠? A가 2가 되면은 C 같은 경우는 되면 C가 0이잖아요. 그죠? C는 3 마이너스 A 플러스 B, A 플러스 B 하면 1이니까 C는 2가 되죠. 그 다음 두 번째, B가 이제 0일 때, B는 0이면은 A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3A, 그 다음 0 되겠네요. 그죠? 0. 그럼 A, A 마이너스 3은 0. 그 다음에 A는 0 또는 3이 되죠. 그럼 A가 0 또는 3이니까 A가 0일 때는, 첫 번째, A는 0일 때는 C는 0 빼기 0, 0, 0 더하기 0, 그 다음에 3 되고, 두 번째, A가 3이 되면은 A 더하기 B는 3, 3이니까 3 빼기 3, C는 0이 됩니다. 그죠? 이렇게 되고, 자, 세 번째, B는 1일 때, B는 1이면은 A제곱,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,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3은 0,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는 0 되죠. 그죠? 자, 이때는 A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 플러스 2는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 돼서 이거는 안 되겠죠. 그죠? 네 번째, B는 2, B는 2가 되면은 A제곱 마이너스 A, 그 다음에 플러스 4 마이너스 6은 0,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는 0, A 마이너스 2, A 플러스 1은 0. 그럼 A는 마이너스 1 또는 2죠. 첫 번째 A가 마이너스 1일 때, A가 마이너스 1일 때는 요 두 개 더하면 1이잖아요. 그죠? 1이니까 3에서 빼면은 C는 2. 두 번째 A가 2일 때, 2면 두 개 더하면은 4, 4니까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되고, 다섯 번째 B는 이제 3일 때, 3이면은 A제곱 3, 3, 9 마이너스 9, 0 되네. 그죠? 다 0 되죠. 0 되고, 여기 0 되잖아요. A제곱은 0. 이때는 A는 0. A는 0이면은 그럼 C 같은 경우는 이거 두 개 더하고 3에서 빼니까 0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구하자는 거는 전부 다 뭡니까? 두 개, 세 개를 다 곱해랬죠. 첫 번째 보면은 마이너스 1하고 2하고 곱하면 마이너스 4 되죠. 두 번째 0, 0, 0 되고 0이니까 어차피 0 될 거고 이거는. 자, 이거는 안 되고, 그 다음에 요거 2, 아, 0 하나 해야죠. 0 있죠. 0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2, 마이너스 4, 이것도 마이너스 4네요. 그죠? 이거 다 0이죠. 그래서 4, 마이너스 4하고 0이 됩니다.